말과 사람과 품격에 대한 생각들, 말의 품격. 오늘은 대험담담 다섯 번째 이야기, 여섯 번째 이야기 전해드리면서 말의 품격은 정리될 것 같습니다. 일월 한 달 너무나 좋았던 책을 나누어서 저 또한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마지막 이야기 들려드리겠습니다. 대헌담담 다섯 번째 이야기, 두 사람의 공통점을 찾는 노력, 연결. 포용은 감싸는 것이다. 동사 포용하다를 사전에서 찾으면 남을 너그러이 감싸주거나 받아들이다 라고 나온다. 감싸다 혹은 덮어주다 정도로 순화할 수 있는 낱말이다. 영어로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대응하는 단어가 몇 가지 있을 테지만 나는 연결하다, 이어지다라는 뜻의 커넥트를 고르고 싶다. 대화를 나눌 때 상대와의 공통점을 찾는 게 그리 특별한 기술은 아닐 것이다. 특별한 건 테크닉이 아니라 태도가 아닐까 싶다. 인지과학에서는 인간의 사고 유형을 크게 굳은 사고와 부드러운 사고로 분류한다. 전자는 어떤 대상을 논리적으로 분석하고 측정하는 사고 체계이며 후자는 상대를 유연한 시각으로 바라보는 방식이다. 가령 고양이와 냉장고의 공통점은 뭘까요? 하는 질문에 굳은 사고를 하는 사람은 가전제품과 살아있는 동물한테 공통점이 있어? 라고 되물을 것이다. 그러나 부드럽게 생각하는 사람은 둘 다 색깔이 다양하고 부엌을 좋아하고 꼬리 비슷한 게 달렸지요. 라고 대답할 수도 있다. 현상과 세상을 바라보는 태도가 유연한 덕분이다. 사마천이 쓴 사기 계명우기 편에는 네 가지 사귐의 유형이 나온다. 첫째는 의리를 지키며 서로의 잘못을 바로 잡아주는 친구 외우. 둘째는 친밀한 마음을 나누면서 서로의 어려움을 도와주는 친구 밀우. 셋째는 즐거운 일을 나누면서 함께 어울리는 친구 일우. 넷째는 평소 이익만 쫓다가 나쁜 일이 생기면 책임을 떠넘기는 친구 적우다. 우리가 밥벌이를 위해 내몰리는 이 세상에는 위 네 가지 친구가 적당히 뒤섞여 있을 테지만 말이다. 대헌담담 여섯 번째 이야기, 광장, 이분법의 울타리를 뛰어넘자. 이천십삼 년 삼월 십삼 일 노르스름한 햇살이 사유어가는 늦은 오후. 로마 바티칸의 성 베드로 대성당은 석양을 튕겨내며 붉게 타올랐고 건물을 에워싼 바람과 바람이 서로 밀고 당기면서 적당히 선선하게 불어왔다. 저무는 태양이 저녁 어스름에 자리를 내어줄 무렵 발코니를 덮었던 선홍색 커튼이 양쪽으로 갈라졌다.
새로 선출된 프란치스코 교황이 하얀 가운에 은빛 띠를 두르고 모습을 드러냈다. 비가 흩뿌려 번들거리는 광장에는 교황의 얼굴을 보고 목소리를 듣기 위해 기대와 설렘으로 밤을 지새운 인파가 그득했다. 그들은 교황의 입이 열리기만을 기다렸다. 커튼을 열어젖힌 프란치스코 교황은 광장을 향해 손을 흔들어 답례했다. 제이백육십육 대 교황의 입을 통해 우리가 처음 들을 수 있었던 건 거창한 선언이 아니라 평범한 인사말이었다. 좋은 저녁입니다. 누군가 박수를 쳤다. 주위에 있던 사람들이 따라서 박수를 치기 시작했다. 함성은 굽이쳤다. 함성은 박수의 꽃무늬를 쫓아 날아다니며 광장 구석구석을 가득 채웠다. 고위 성직자의 전통적 복장인 모제타를 걸치지도 않았고 리무진 대신 중고 소형차를 타고 이동했다. 자신의 일흔일곱 번째 생일에는 거리와 공원에서 한대짬을 자는 이들을 초대해 아침 식사를 대접했다. 교황 특유의 소탈하고 깊이 있는 화법도 눈여겨봐야 할 대목이다. 교황의 어조는 자장가처럼 부드럽지만 말에 담긴 의지는 단호함으로 똘똘 뭉쳐있다. 특히 교황은 강론할 때 격식에 얽매이지 않는다. 전임자들이 추상적인 어휘로 교리를 길게 나열한 것과 달리 누구나 알 수 있는 일상적 언어로 신앙의 기본을 얘기한다. 교황이 지닌 언품의 가장 큰 특징은 이분법적 시각에서 벗어나 있다는 점이다. 이러한 말씨와 세계관은 흥미롭게도 공자가 논어 유정편에서 언급한 군자의 덕목과 동일한 사상의 궤적을 그린다. 군자는 여러 사람과 어울리면서도 무리를 짓지 아니하고 소인은 무리를 지어 다른 사람들과 조화를 이루지 못한다는 의미다. 이는 편당을 하지 않는 것, 즉 한쪽 세력이나 사상에 치우치지 않는 자세야말로 군자가 갖추어야 할 덕목이란 뜻이다. 군자는 한 군데에만 쓰이는 그릇이 아니라는 의미로도 헤아릴 수 있다. 프란치스코 교황처럼 어느 한쪽으로 치우침이 없는 불편부당한 언행은 자기를 둘러싼 유무형의 울타리를 뛰어넘을 때 가능하다. 거칠게 요약하면 서구의 근대는 울타리로 경계를 짓거나 일정한 공간을 둘러 막아서, 막으면서 시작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산업혁명의 발원지 영국에서 십팔 세기부터 농작물 생산과 공장 건립을 위해 공유지에 장벽을 쌓는 사례가 급증했다. 경제성장과 물질적 풍요가 뒤따랐다. 많은 사람이 한자리에 모여 대화하고 융합하는 공간이 사라지면서 개인의 영역을 침범해선 안 된다는 프라이버시 개념도 생겨나기 시작했다.
결국 P와 R을 구별하는 이분법적 습성을 갈수록 노골화되었고 이는 서로 간의 소통을 차단하고 갈등을 깊게 만드는 요인으로 일정 부분 작용한 게 사실이다. 교황의 언어는 이러한 이분법의 울타리를 거뜬히 뛰어넘는다. 교황 스스로 내적 울타리와 성 안에 머물기보다 그것을 허물고 해체하는 방식으로 대중에게 다가간다. 광장으로 나아가며 소통을 시도한다. 타자에 대한 개방적인 시각은 교황이 남긴 몇몇 어록에 진하게 배어있다. 언론과 가진 첫 공식 인터뷰에서는 이혼과 낙태 문제에 대한 교회의 공식 입장은 변하지 않았지만 그들의 상처를 치유하고 위로하는 것이 오늘날 교회의 역할입니다. 라고 했다. 한 무신론자와의 통화에서는 신의 자비는 한계가 없습니다. 신을 믿지 않는 사람도 자신의 양심을 따르면 됩니다. 라며 감싸 안았다. 중국 송나라 때 고서 통감절요에 바다는 모든 강물을 받아들이고 이 때문에 더욱 커진다라는 말이 있다. 바다의 본질이 그러하다. 바다가 바다일 수 있는 이유는 단순히 넓고 깊어서가 아니다. 가장 낮은 곳에서 모든 물을 끌어당겨 제 품속에 담기 때문이다. 프란치스코 교황이 늘 낮은 곳에 임하면서 거리의 교황, 빈자의 대변인으로 일컬어지는 것처럼 말이다. 불쑥 달력을 올려다보았다. 이 글을 나는 절기상 우수에 쓰고 있다. 우수, 눈이 비로 바뀌어 얼음이 녹아 물이 되는 때다. 하지만 입춘이 지나고 우수가 다가온다고 해서 날이 저절로 풀리는 것은 아니다. 이른 봄에 골목이나 처마 밑에 지나다 보면 희끄무레한 전설이 쌓여 있는 것을 의심심치 않게 볼 수 있다. 자연의 섭리가 그렇다. 햇빛 한 줌 들지 않는 곳에서 얼음이 저절로 녹을 리 없다. 빛을 쬐야 겨우내 언 땅이 풀린다. 사랑 감정도 매한가지가 아닐까 싶다. 따스한 햇볕 아래 서 있을 때 삶의 비애와 슬픔을 말려버릴 수 있다. 그때 비로소 시들한 마음이 부풀어 오르고 꽁꽁 얼어붙은 가슴도 녹아내린다. 봄기운이 바람에 실려온다 싶으면 컴컴한 곳에 눌러 앉아 있지 말고 몸을 움직여야 한다. 몸을 솟구쳐서 울타리를 벗어나야 된다. 삶의 바깥쪽에서 서성이지 말고 삶의 한복판으로 걸어가야 한다. 프란치스코 교황이 그런 것처럼 광장으로, 볕이 드는 곳으로, 삶의 온기가 있는 곳으로. 일월 한 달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나 귀하고 좋은 책 말의 품격 함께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